합법적인 근로기간을 마친 알리에게 더 이상 한국 땅에 남을 이유는 없었습니다. 그런데
아버지 사업도 잘 되고 그냥 이제 가는 거는 마음 먹고 간다 그랬는데, 근데 우리 회사 공장에 어떤 여자 들어와서 일하다가 내가 좀 어떻게.
알리의 발목을 붙잡은 건 사랑이었습니다. 공장에서 만난 애정은 유독 알리를 잘 챙겨줬다는데요.
야야야, 알리, 알리, 알리! 아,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냐고? 너 이거밖에 못해? 어?
아저씨, 차근차근 알려주시면 되지 왜 화부터 내세요?
봐봐, 여기 끈 모서리 있어, 여기. 여기는 이렇게 매끈하게 이게 다듬어야 돼, 여기. 어? 봐봐. 알았지?
솔직히 내가 여기 그동안 있을 때 한국 여자들한테 관심이 없었어요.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얘기 안 해도 와서 도와주고 이 여자 달리다 다른 여자들하고 좀 마음이 따뜻해. 만약에 내가 이 순간에 이란 가면 그 부모님 예를 들어서 찍는 여자 있어서 거기 가면 바로 나한테 결혼식 하고 이 여자랑 결혼해야 돼. 이제 누나 있어서 혼자 사람이 안 된다고. 안 좋은 여자를 어떻게 결혼해? 무조건 부모님 말대로 해야 되잖아요. 솔직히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. 만약에 와도 안 돼요. 왜냐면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는데 그렇게 못해요. 저는 할 수 없다. 딱 내 여자 그 마음 먹으니까 그렇게 진짜 같이 살고 싶어. 되게 좋아서.